여러분 안녕하세요. 셰프진입니다. 내일 미국 야구 있어가지고 경기를 일찍이 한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토론토 대 디트로이트 경기 1, 2, 1, 3, 1, 2, 7, 8. 첫 경기가 역배가 나는 경우가 한 번씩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의심이 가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지금 원정 갔을 때 타점이 디트로이트가 전체적인 타점보다 더 괜찮다는 점, 그 점이 좀 의심이 갑니다. 전체적인 전반적인 부분에서는 토론토가 훨씬 앞서고 있기 때문에 토론토 승, 마인승 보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정 나갔을 때 타점이 디트로이트가 훨씬 높다는 점을, 괜찮다는 점을 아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대한 타점이 지금 많이 좀 올라갔지만 그래도 토론토는 밀리긴 밀립니다. 자, 워싱턴 대 세인트루이스, 이 경기는 최근은 타점 그리고 최근 전체적인 실점 모든 부분이 세인트루이스가 앞서고 있는데, 한 가지가 의심이 가는 게 뭐냐면은 이것도 원정 나갔을 때 타점이 그다지 나쁘지 않다는 점. 보통 원정 나가면 타점이 별로 안 좋아야 되는데 괜찮네요. 그래서 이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승으로만 보겠습니다.
Snatching?
피츠버그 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 236, 143, 178, 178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배당이 나오면은 한 번씩 역배가 터진다는 점을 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Yo, I'm not
236 배당이 참 내일도 P1입니다. P1 항상 역배가 많이 터지는. 일단은 필라델피아 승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이 배당이 나왔을 때 사고 배당이 한 번씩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언제 핸디 배당이 동등일 때 한 번씩 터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그 부분 의심이 간다는 점 아시기 바랍니다.
자, 애틀란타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 137, 254, 183, 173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전체적인 부분 애틀란타가 앞서긴 앞서요. 이 경기도. 근데 최근에 타점 변화에 따른 것은 애리조나가 좀 괜찮다는 점. 그래서 이 경기는 애리조나 프랜스 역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뉴욕 양키스 대 캔자스시티. 전체적인 타점, 실점, 승률 모든 부분에 양키스가 다 앞서요.
No, I'm in Australia, bro. I'm in Australia.
예, 모든 게 다 앞섭니다. 근데 캔자스시티가 원정 나가면은 4.1점. 근데 전체적인 최근의 득점이 3점인데, 그러니까 원정 나갔을 때 득점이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이 팀이. 그 부분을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마이너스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뉴욕 양키스 승으로 보고 예상 점수는 9.45입니다. 자, 보스턴 대 밀워키 경기입니다. 188 169 154 211 배당 받았는데요. 이 경기는 밀워키 승으로 보고 예상 점수는 9.2점이 나옵니다. 자, 신시내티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172 184 244 140 배당을 받았는데요.
Why is called black, bro? Why is called?
이 경기는 타점 변화 그리고 최근의 득점력 변화에 따른 오차를 봤을 때 그냥 신시내티가 이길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신시내티 승으로 가겠습니다.
Why are two monkeys fighting?
자, 템파베이 대 클리브랜드 경기입니다.
Chill out, monkey.
138 251 188 169 배당을 받았는데요.
Oh, that was not. Okay.
이 경기는 제가 역배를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클리브랜드 승 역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왜냐면 전체적인 득점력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최근의 실점 그리고 득점에 대한 가치, 오차, 통계치 다 봤을 때 클리브랜드가 조금 높은데 배당 차이 너무 심하게 준 것 같아서 클리브랜드 프랜승으로 가겠습니다.
I love my dog little face. Do you hear him, bro? I bet you hear him.
자, 마이애미 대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 204 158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는 뉴욕 메츠가 이렇게 정배가 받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욕 메츠 승 그리고 마이너스까지 안 묶고 보겠습니다.
Batteries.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예상 점수는 8.53점입니다.
Come on, bro. Come on. <laughs>
PSG 경기가 있는데, 이 경기 여러분들 무 아니면 해무 같아요. 그냥 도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휴스턴 대 시애틀 경기입니다. 162, 199 배당을 받았고요. 전체적인 타점의 변화, 그리고 오차, 득점 실차, 득점률, 승률 이런 거 다 봤을 때 휴스턴 배당이 시애틀 배당이랑 0.3점이 차이 나야 된다는 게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관계로 이 경기는 휴스턴 승으로 보고요.
And rusty. Dusty. This game is booty. This game is booty water.
오차 관계에서 이 팀이 1.5점 차 이상이 나기 때문에 마이너스까지 보겠습니다.
This game is booty water.
자, 시카고 화이트 대 오클랜드 경기입니다.
This game is booty water.
127, 297 배당을 받았는데요.
I'm gonna eat that ball.
이 경기가 그 두 팀의,
Ayo, bro, look up there, Ivan. Look up there, look.
죄송합니다. <laughs>
Look, it's Jesus. It's
아들내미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look there. Bro, look there. Look behind you, bro.
그
Look behind you.
전체적인 데이터에 따른 배당을 매겼을 때 두 팀이 배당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은 1.79
Bro, look at that. Look at that, bro. Look at that. Look at that, bro. No, there, there, there. Look how I'm pointing.
대 1.89 정도가 나와야 돼요.
No, look where I'm pointing. There. <laughs> Floating ball, bro.
1.76 대 1.79가 나온지 비슷하게 나오는데 배당 차이가 너무 크게 줬다는 점, 이게 의심이 가서
Floating ball. You stupid ball. Up there.
차라리 완전히 시카고 화이트가 발라버리든가 저는 프랜승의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
Look there. Look up there, kid. Okay. Can you listen to me? Bo, look up there.
예, 너무 낮은 배당이라 좀 의심을 합니다.
Look up there. Look up there.
자, 콜로라도 다저스 경기입니다.
There's a floating basketball.
233, 144 배당을 받았고요.
How's anybody see a floating basketball?
이 경기도 두 팀의 배당 관계를 봤을 때 배당차가 0.92 정도 차이 나야 돼요. 딱 맞아 떨어지네요, 이거.
What? What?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다저스 승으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 화이트 다저스 승으로 보고 득점은 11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진짜 말도 안 되네. 11.5면 0.5점 차이네. 시카고 화이트랑 오클랜드 이거 있잖아요. 예, 이거는 역배. 예, 그냥 역배. 자, LA 에인절스 대 텍사스 경기입니다.
No! No, bro.
172, 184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는 배당차가
I like crusty balls.
0.22 정도 나야 되네.
예, 삐까삐까하게 준 거 보니까 좀 의심이 갑니다. 만약에 배당 차이를 줬다면은
You
1.775 대 2.05 정도 나와야 되지 않나 싶어요.
bro.
제가 맞는 건 아니지만, 아니면 최근에 대한 경기력에 대한 배당을 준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0, 1.7 대 1.9도 하면은 1.89 나오거든요.
Wendy. Oh, Wendy's not gonna go.
이 경기를
Where's my hand up, bro? You took my hand. Yo, bro, who took my hand, bro?
텍사스 프렌으로 한번 묶어 보십시오. 네, 텍사스 프렌으로 가겠습니다.
Took my hand.
배당 차이 조금 너무 가까이 줬다는 게,
Yo, some. Okay, my hand's back now.
너무 가까이 줬다는 게 좀 의심이 갑니다.
It disappeared.
가까이 줬다는 것은 이거 역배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배당을 낮춘 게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샌디에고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 158 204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배당차가 두 팀이 거의 차이가 안 나야 된다는 점이 좀 의심이 돼서 이 경기도 미네소타 프레승 역배 한번 볼게요. 그리고 예상 점수는 8.73입니다. 왜냐면 전체적인 경기, 최근 경기 홈 원정 미네소타가 득점이 다 높아요. 실점은 뭐 샌디에고가 좀 한다 치더라도, 예, 그래도 타점이 높은데 실점 하나 때문에 이렇게 차이를 준다는 건 좀 그렇네요. 저 전체적인 승률도 그렇게 나쁜 차이는 안 나는데. 샌프란시스코 대 시카고 컵스 경기입니다. 139, 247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는 최근의 경기력이나 득점력 이런 거 승률 봤을 때 시카고 컵스가
Who's Bazoo? Who is Bazoo?
1.39 정도 나오고 샌프란시스코가 더 높게 나왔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Is it like a Bazoo skeleton or something?
그래서 이 경기도 역배 한번 생각해 볼게요.
Oh! Ain't no way I went in!
예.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시고, 혹시라도 나중에 토토방 문 닫기 전에 제가 한 번 더 볼 기회가 있으면 제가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o, 150 power?
참고하셔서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
Yeah, it is.